아우, 오랜만에 앉아보는구만. 자, 이제 스타트를 해볼까? 와, 역시 완벽한 이 시동감 예술이구만. 알피엠이 아직까지 조금 와리가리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낮아진 것 같은데 살포시 오늘도 워밍업 하면서 다녀와야겠습니다. 와, <laughs> 반갑습니다. 별나라 소년입니다. 아, 연휴 마지막 날 어떻게 설날들 잘 보내셨나 모르겠네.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 어저께 나갔다가 너무 개들도 떨어갖고 오늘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주 쪽으로 한번 가보고 있는데 대한이게 오늘 또 알차 부대가 이렇게 가네. 좋아 좋아. 어쨌든 휩쓸려 가는 거 좋다. <laughs> 아, 경주 정말 따뜻하네요 여기. 어저께 제가 나갔을 때랑 진짜 온도가 사뭇 비교가 안 됩니다. 비교가 안 돼. 날씨 너무 좋아요. 아, 드디어 경주에 입성을 했습니다. 날씨 좋네. 어, 진짜 경주는 완전히 여름입니다. 여름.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따뜻해? 이러면 안 되는데. 대박인데. 확실히 경주에 들어오니까 라이더가 많이 보입니다. 경주는 진짜 따뜻한 동네야. 윗지방에 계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이 나, 따뜻한 남쪽 동네에는 날씨가 그야말로 기깔납니다. 기깔나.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나왔지. 자, 우리 알차 부대들을 보내놓고 더 느긋하게 가야지. 경주 아이씨에서 보문 쪽으로 가는 길 나들목인데, 이야, 여기 신호 대기하는데 어우, 뜨겁습니다. 이 S ten 알알의 이 특유의 이 뜨끈함이 올라옵니다. 아, 이 시즌이 다 왔나 진짜? 이렇게 따끈하단 말이야. 뭔가 느낌이 있어. 경주는 올 때마다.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연휴 마지막 날이라서 경주의 이 보문로에는 차량이 좀 많이 막힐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막히지가 않네요. 생각보다 차가 그냥 빵빵 뚫려. 그냥 평일 때랑 똑같이 그냥 뭐 길도 잘 뚫리고. 아, 경주 좋아 좋아. 어, 진짜 날씨 좋네 여기. 날씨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여기. 어떻게 날씨가 이래? 잘 왔단 말이야. 안 나왔으면 억울할 뻔했네.
어우, 오늘 바이크가 막, 와, 어마어마하구만. <laughs> 여기는 경주 감나무CC 카페 앞 도로입니다. 보문단지 안에서 있는데 여기 날씨가 진짜 너무 예술입니다. 아, 복귀하려 그러니까 뭔가 좀 아쉬워. 지난번에 제가 여기 왔을 때 여기 보문에 보면 감나무 씨씨에서 이 바이크 타는 라이더에게 사진을 찍어주시는 작가님이 한 분 계십니다. 도루자이님께서 여기서 지난번에 저한테 아주 고마운 사진을 찍어주셔서 제가 안 그래도 오늘 오면 볼 수 있겠나 싶어서 왔는데 역시나 오늘도 사진을 열심히 찍으시고 계시네요. 그래서 음료수 한 잔 사드리고 저는 이제 복귀합니다. 아, 추워지기 전에 빨리 들어가야지.
이제 경주의 끝자락 경주 아이씨 입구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기 앞에 보이는 저 집 모양 같은 저 개선문인가? 저기를 통과하면 이제 아이씨입니다. 마지막 차로에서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 진짜 쫄립니다. 항상 여기서 잠깐 딴 생각 하다가는 그냥 가는 거야. 그냥 <laughs> 아이씨 타고 들어가는 거야. 물론 아이씨 타면 안 되지만 여기 조심해야 돼요 진짜. 잠깐 딴 생각하면 안 돼. 안 그러면 졸로 들어가야 돼. 그러면 사이카 들어와요. <laughs> 오늘도 경주에 와서 반가운 얼굴들 사진으로만 보다가 이렇게 또 사람들 얼굴도 보고 얼마나 좋습니까. 굳이 뭐 와서 딱히 할 게 없더라도 일단 뭐 내가 타는 바이크와 또 다른 장르의 바이크들 구경도 할 수 있고 라이더들과 또 수다도 떨고. 제가 오늘 여기서 그간 뭐 투어 다니면서 뵀던 몇 분들을 뵀는데 뭐 같이 밥도 먹고 음료수도 한잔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친문화적인, 아, 이 바이크 이래서 끊을 수가 없다 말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대구까지 조신하게 올라가야겠습니다. 대구까지 가려면 아직 시간도 좀 많고 또 여유도 있기 때문에 오랜만에 또 수다발이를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요즘에 너무 올해는 기대되는 바이크가 한 대 있습니다. 그게 어떤 바이크냐면 바로 혼다의 똥꼬마우라가 달린 씨비알 육백 알알입니다. 이 씨비알 육백 알알을 이 아시아 시장에서 한번 만나보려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이 육백 알알에 대한 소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상황을 주시하면서 지켜보고 있는데 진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말에 이크마 모터쇼에서 열렸던 그 행사에서 육백 알알이가 최초 공개가 되었죠. 그때 이 혼다 직원들도 그렇고 혼다 팀에서 했던 말이 뭐냐면 유럽 시장의 미들급 바이크 바로 육백 알알이 다시 재탄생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발표를 하는 건 좋은데 왜 유럽에만 발표를 한다고 했을까? 이 아시아에도 좀 팔아줬으면 좋겠는데, 아, 참 이놈의 규제 맞추려고 그러니까 아, 그것도 보통 아닐 것 같고, 아시아 시장에서 지금 현재 베트남이나 뭐 인도네시아 이런 약간 요런 나라에는 지금 뭐 유로 파이브 이전에 뭐 바이크들도 현재 계속 지금 시판되고 있고 정식 발매되고 있는 바이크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놈의 유료 규제, 환경 규제가 너무 깐깐하다 보니까 이런 바이크들 만나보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쉬울 뿐입니다. 아, 육백 알알 너무 기대되는 차긴 한데 관련 소식이 없어서 좀 애가 탈 뿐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그 좋은 소식이 좀 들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똥냄새야. 어라, 똥냄새. 아이, 똥냄새야. 이놈의 똥냄새 사람 잡네. 찬바람이 슬슬 이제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람도 바람이지만, 아, 이놈의 똥냄새 사람 잡네 이거. 아이고, 아, 환장하겠구만. 윗지방에 계신 분들에겐 미안하지만, 야, 여기 진짜 남쪽 나라는 오늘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내일은 더 좋다고 하니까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날 안 나가면 배신입니다. 얼른 나가세요. 나가서 좀 즐겨야지 여운이 안 남습니다. 아우, 에쿠스가 내 뒤에서 똥꼬를 찔러. 아, 미치겠네. 왜 그러실까? 비켜줄게요, 아저씨. 조금만 기다리삼. 아니, 운문은 어떠시고 여기서 여기로 다 오셨대요?
운문 갈라다가 너무 늦어질 것 같아.
아, 죽을 뻔했네. 아, 아니, 헬멧을 쓰고 있어갖고 몰랐어요. 아, 아, 날씨가 진짜 너무 좋은데? 어느새 오후 다섯 시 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해가 저물어서 기온도 많이 떨어졌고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이제 집에 다 와가다 보니까 그래도 다행이네. 아유, 칠백 지에스 예쁘네 얘도. 이분을 경주에서부터 만나서 여기서 또 만났는데, 바이크 타는 분들이 항상 보면 여기서 만나서 헤어졌는데 알고 보면 다음에 또 만나. 오토바이 타다 보면 이런 일이 정말 많아요 진짜. 시즌온 하는 오늘, 아유, 너무 재밌게 잘 탔다. 그래도 아무쪼록 오늘도 이렇게 안라무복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